광동 사람 장진구. 김구 선생님은 중국인 행세를 했습니다. 오 년 동안 함께 지냈던 주아이바오조차 그의 진짜 이름과 신분을 몰랐답니다. 소설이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팔십여 년 전 이 물 위에서 실제로 있었습니다. 낙지발 같은 자신의 수로는 김구 선생님의 중요한 도피로였습니다.
어, 아, 그렇지.
여기 있네, 배가.
배를 탈 때는 항상 어,
아, 예, 안녕하세요. 야, 옛날에 김구 선생님은 이런 것도 없이 그냥 타셨을 텐데.
그렇지. 김구 선생님은 보다.
아유, 자, 이건가 보다.
네. 어, 안녕하세요.
아, 어, 우리 아까 본 배랑 거의 비슷하다.
그러니까 어, 그게 배야.
아, 어, 오케이.
자,
감사합니다. 谢谢,谢谢, 谢谢.
주아이바오처럼 여성 뱃사공도 없고 누가 볼까봐 불안한 상황도 아니었지만 김구 선생님처럼 배를 타고 일대를 돌아봤습니다.
베네치아 느낌이 좀 나네.
그러니까 맞다, 맞다. 베네치아 가봤어?
아, 꼭 가봐야 느낌을 아니? 배에서 그냥 일상생활에서 살 수 있는 걸 다 한 거야, 어떻게 보면, 그지?
그러니까 여기서 잠도 자고, 어?
음흠.
근데 여기서 어떻게 자지? 추웠을 텐데.
그 좀 좁긴 좁은데.
그러니까 아,
아, 좁긴 좀 좁은데. 먹기도 하고, 그지, 여기서.
그러니까
아. 근데 이제, 어이구! 아, 요, 요렇게, 요렇게, 요런 구석에 이제 숨지 않았을까 싶네.
아, 그런 거야?
그지? 요, 요런 데 벽 뒤에 딱 숨어 있으면 안 보일 거 아니야, 저쪽에서는.
그렇지.
일본 경찰과 현상금을 노리는 중국인들이 도처에 있었습니다. 맘 놓고 쉴 곳이 없었죠.
음.
김구가 종교를 몇 개를 믿은지 알아?
아홉 개? 미안해. <laughs> 아니.
달리는 자동차가 아닌 흐르는 강물 위에서 김구의 종교 이야기 출발!
기본적으로 김구는 그 어렸을 때 과거 시험을 준비해. 과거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유교잖아, 유교. 그러니까 과거 시험에서 이렇게 이 년을 못 봐. 못 봐가지고 결국은 김구가 어디에 가입을 했냐면 동학. 나중에 이제 어디로 들어가냐면 아까 내가 이제 감옥 갔다 그랬잖아. 그 다음에 탈옥을 해. 탈옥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움직이다가 저기 저 불교로 또 귀의를 해. 어, 승려 활동하다가 나중에 이제 다시 나와가지고 구한말 되면은 애국계몽 활동을 하거든. 그때 기독교로 또 들어간다.
음.
불교에서 기독교? 그때 그 단체가 어떠냐면 신민회. 이 네 개의 종교를 믿는 그 과정 자체의 목표는 하나의, 하나를 확실해. 뭐냐면 당시 나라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.
아, 어떻게 보면 뭐 그분의 종교는 독립일 수도 있네.
음. 그렇지. 아, 너가 참 핵심을 잘 찌르는구나. 그러네.
소원이 뭐냐고 묻는다면 처음도 두 번째도 그 다음도 오로지 자주독립 하나라고 백범은 말했죠.
나 진짜 한번, 나 한번, 꼭 한번 김구처럼 한번 하루를 살고 싶어.
의미 있지, 의미 있지.
배 위에서 우리 한번 자보자. 오늘 밤.
아, 친구야, 대단하다. 너는 정말 진정한 역사 선생님이다.
아니,
전 정말 제 친구를 응원하고 싶었습니다.
아니 이거 우리 같이 가야지. 이게 최태성 이윤석의 역사기행 그곳인데, 아니 저기 한번 한번 섭외 좀 해주세요. 한번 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게.
야, 왜 시키지 않은 짓을 해?
<laughs> 한번 해보자.
야, 지금 해가 지금 있어도 이렇게 추운데.
의미가 있을 것 같아. 야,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 얼마나 추우셨겠냐?
너 말이 시간 내다니까 진짜. 너 후회해.
아, 뭔가 내 인생에 드리우는 위기의 그림자라고 할까요? 이 친구를 잘 사귀라 그랬는데 엄마가.